비게이브로만 여섯 개 살까? 비게이브 사기 힘드니까?
아, 롱보드 별로였어?
이거 맛있다. 너무 뭐 쏘쏘하더라. 이십 에이프릴 사월. 이게 원래 비싼 맥주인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인지도가 없거든.
어느 나라 맥주인데?
독일 맥주. 이게 바이엔슈타펜이라고 유명한 맥주인데.
응. 그럼 이건 좀 더 시원하게 만들어야겠다.
바이엔슈타펜. 독일.
짠.
독일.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
네?
양주장이라니.
아, 그래?
가장까지는 아니고 그냥 most는 아니고 oldest.
맛있겠다. 뽀글뽀글.
난 잔 이거면 돼.
그래도 커플잔으로 먹고 싶어서.
음. 진한 맛? 진한
이걸로 시작하는 거야?
음.
얘는 어떤데? 무슨 맛인데?
이거는 일반 잭 다니엘보다 약간 부드러워. 이게 한 단계 높은 거야.
아, 그래?
어.
큰 건 안 샀었네?
옛날에 한번 샀어, 면세점 갔어.
응.
먹을만 했어. 이게 큰 것도 잔이 이 병이 똑같이 생겼어. 이렇게 생겼어.
아, 자기 하도 위스키 여러 개 사가지고 잘 모르.
멋있게 생겼어. 음, 음.
아, 이거 빵 내가 생각한 그 맛이 아니야.
음.
생각해보니까 내가 우리 이 빵 옛날에 한번 먹었던 것 같아. 아무 맛이 안 나는 빵 있지.
맛이 안 나는 거 원한 거 아니었어? 자기 약간 크랜베리 빵 원했어?
음. 여기 안에가 약간 촘촘한 빵 있잖아. 치즈랑은 어울릴 것 같은데 앵겔 지수가 너무 높은 거 아닌가? 옛날엔 십만 원이었는데 이제 한 십오만 원 나와. 음, 이 치즈 진짜 맛있는 것 같아.
원로 가수 아이유 씨가 공연할 예정이다. 이게 볼 때마다 웃겨.
응?
원로 가수.
왜 원로 갔어요?
아니, 은마 아파트 재건축.
기름
기름 했는데?
후라이팬에 딱 누르면 돼.
뭔가 내가 욕심껏 너무 많이 넣은 것 같기도 하고.
음.
왜?
짠? 아니, 진짜
케첩도 하인즈가 제일 맛있더라.
응.
오천 원이에요? 아, 이 정도면 오천 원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커피도 있고 빵도 있고 이 계란에 얼마나 많은 게 들어갔는데 오천 원.
응. 응.
주말에 극장에 사람 이렇게 없는 걸. 하긴 우리도 육 개월 만에 왔으니. 옆 칸으로 가라고. 싫어. 거리를 두자고. 사회적 거리. 너와 나도 사회적 거리를 둘 필요가 있어. 아니야?
송골. 오토바이도 있어.
아.
문어다리.
근데 회는 확실히 트레이더스가 싼 거 같아. 이거 이만 사천 원에. 진짜 얼마 안 샀다?
응.
술밖에 안 샀어. 술과 술안주. 오늘은 진짜 별거 안 샀네. 소시지 넣는다며. 아, 소시지 넣어서 볶는다고?
라면이 유통기한 다 돼서 약간 그 밀가루 냄새 나는.
아, 그래? 이렇게 유통기한 지나면 막 먹어도 되나?
아니 뭐 후추를 뭐.
마늘 있는데 마늘. 자기는 숟가락 안 쓸 거지?
응.
응, 숟가락 안 숟가락. 위스키 맛있어? 비비빅 먹는다고?
아니?
녹차 붕어 싸만코. 뭐 먹지?
너무 많아 고르기 힘들다.
어, <laughs> 너무 많아. 결정장애가 오고 있어.
바코드를 찍어주세요.
하나 더.
아이씨 카드를 넣어주세요.
넣어주세요.
결제 중입니다. 영수증을 발행하시기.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
진짜 무인이네?
카드를 빼주세요.